어, 좋았어. 머리 따는 실력이 부족하다. 머리가 과일 그 수확 말하는 건가요? 설마. 아. 하...

아, 잠깐만 아, 미친. 안 보였어. 뭐야, 어디 갔어? 어. 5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어 아, 미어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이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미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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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이 미친. 미미 워우, 컴퓨터, 컴퓨이 컴퓨터, 컴퓨터, 컴트터 컴퓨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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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누가 아래쪽에 뚫어놨니? 뭐야? 안 보여. Sensor d e p l o y 가신것도 보이. 자 여기 있으면 여기 있겠습니까? Someone is tracking you. 좋대. 아니 미치, 거기까지 와주는 게. 저기까지 와주면 내가 친구인가 어, 주정관 계이지 친구면 저쪽까지 안 가. 초면도 저렇게안 한다. 블라디 와우, 스포트 so 어, 기 죄송한데, 아, 레퍼리어 중 어, 다운인가? 이명더 있다. 블라즈블라즈블라즈블라즈 블라징, 님라징블라즈블라 블라자가 하면 두명 가족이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저기 방 안에 있는 거 아니야? 방 안에 있는 거 맞음. 오호, 이겼네. a 아싸, 이리.